네, 이번 산곡고 이 학년 일 학기 말 확률과 통계, 예, 이거 서술형 이 번 문제 맛보기 풀이 한번 들어갈게요. 자, 서술형 이 번 보면 숫자 일, 이, 삼이 하나씩 적힌 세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. 주머니 아무렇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선생님은 이게 습관이 됐거든요. 그려놓으세요. 왜냐하면 할 때마다가 할 때마다 시각적으로 봐야지 그거 읽고 있을 시간은 없잖아요, 사실. 그렇죠? 그리고 가조건을 보면 주머니에서 A가 한 개의 공을 꺼내고 공에 적힌 수를 확인한 후 다시 주머니에 넣는 됩니다. 복원을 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B가 한 개의 공을 꺼내 어떻게 또 확인해요. 그게 한 번의 시행인데 B가 확인한 다음에 그것도 다시 집어넣어요. 밑에 나와 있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A나 B, B나 다 복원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나조건을 보면 한 번의 시행에서 두 사람이 꺼낸 수의 합이 사 이하면 A가 이 점을 얻고요. 오 이상이면 B가 삼 점을 얻는데, 그러면 두 사람이 꺼냈을 때를 보면 이렇게 보자고. A하고 B가 있는데 A가 일 꺼낼 때 이 꺼낼 수 있고요. 그쵸? 예, 그럼 반대로 이 꺼낼 때 일 꺼낼 수도 있고요. 자, 이, 어, 이, 일 꺼냈을 때 삼 꺼낼 수도 있고, 삼 꺼냈을 때 일 꺼낼 수도 있고, 이 꺼냈을 때 삼 꺼내고, 삼 꺼냈을 때 이 꺼내고. 결과적으로 총 여섯 개밖에 안 돼요. 생각해보세요. 세 개에서 두 개 순서대로 꺼내는 거 삼 피 이잖아. 삼, 이, 육, 여섯 가지입니다. 딱 확인이 될 거예요. 근데 요거 두 개 삼 점이에요. 요거 두 개 사 점이에요. 요거 두 개 오 점이란 말이죠. 그쵸? 그러면 삼 점하고 사 점은 A가 이긴 거예요. 그리고 요 오 점은 B가 이긴 겁니다. 그쵸? 그럼 생각해봐. A가 이길 확률은 어떻게 돼 있어요? 여섯 개 중에 네 개니까 삼분의 이가 돼요. B가 이길 확률은 여섯 개 중에 두 개니까 삼분의 일이 된다. 이렇게 우리 풀어줄 수 있겠죠. 근데 마지막에 우리가 보면 각 시행에서 얻은 점수의 합이 먼저 십 점 이상이 되는 사람이 승리한대. 근데 생각을 해보자. A가 이길 확률은 삼분의 이인데 A가 이기면 몇 점? 이 점을 갖다가 맞나요? 이 점을 얻는데. 그럼 B가 이기면 어떻게 돼? 삼 점을 얻는데. 그런데 문제가 이거잖아. 다섯 번째 시행에서 B가 승리할 확률입니다. 다섯 번째. 그럼 네 번째까지는 승부가 안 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보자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가 있는데 끊어주세요. 끊어주세요.
여기서 B가 승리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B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면 B는 이길 때마다 삼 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십 점이 넘어가면 안 돼. 근데 여기서 이기면서 십 점이 넘어가야 되니까 한 번 이길 때 삼 점이잖아. 그러니까 B가 어떻게 돼? 세 번 이긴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A가 그럼 한 번 이기게 되겠죠. 그럼 우리 이렇게 보자고. 비기는 거 없어요. 왜? 경우의 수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두 개는 A고 하나는 B란 말이에요. 그쵸? 비길 때는 절대 나오지 않아요. 그러면 B가 어떻게 돼? 삼 승 일 패를 해야 돼. 그러면 B가 이렇게 될 수 있잖아. B가 어, 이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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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돼? 지고 요렇게 될 수도 있고, B가 이기고 이기고 지고 어떻게 돼? 이기고 요런 형태가 되잖아. B, 이기고 지고 이기고 이기고 그리고 지고 이기고 이기고 이기고. 그쵸? 선생님 이걸 보여줬지만 우리는 하나만 해보면 되죠. 요 하나만 해보면. 왜냐면 얘가 복원이기 때문에 B가 이길 확률 삼분의 일이에요. 삼분의 일이에요. 삼분의 일이에요. 질 확률 삼분의 이예요. 똑같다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삼분의 일에 어떻게 돼? 세제곱이고요. 삼분의 이예요. 요거 하나의 확률이 그렇다는 얘기예요. 밑에 거도 똑같아요. 밑에 거도, 그 밑에 거도 똑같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총 네 가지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네 번째 시행까지 이렇게 된다면 B가 다섯 번째 시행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돼? 딱 이기면 되는 거니까 아, 삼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가주는 거죠. 그럼 얘는 보면 분모 삼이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삼의 다섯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분자가 팔이에요. 그러면 이 정도는 암기 가능하잖아. 이백사십삼분의 팔. 그래서 분모하고 분자 더해달라. 그래서 정답은 얼마? 이백오십일. 요렇게 우리가 풀어줄 수 있는 거겠죠. 아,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간단하게만 딱딱딱 나온 그런 형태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그렇진 않고 문제를 본인들이 파악하는 겁니다. 본인 파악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. 요 과정이 중요해요. 요 과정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 원하는 대로 문제가 원하는 대로 그대로 풀어주면 돼요. 그래서 마, 어, 난이도가 올라가는 문제일수록 이게 한 번에 풀리는 게 아니라 한 번의 단계를 거쳐서 그 다음에 어, 이제 실제적으로 계산을 하는 그런 형태로 많이 어, 지금 뭐 그런 형태의 문제로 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까지 여러분이 완성을 한다면 내신 정도 수준은 크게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